안녕하십니까, 아라입니다. 제가 저번에 이 게임 한번 해봤었거든요. 저번에 한 십일 분짜리였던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이제 채널 들어가 볼 테니까 보실 분들은 보시고, 일단 오늘은 한번 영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 키로 오른쪽 왼쪽 움직일 수 있고요. 점프 키로 점프할 수 있고, 이쪽 화살표 키로 네, 오른쪽 가셔서 이 공을, 이 바위를 왼쪽으로 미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올리고 이제 여기서 이건 마우스 클릭을 하면 공격이 됩니다. 이제 나무들 치면서 이렇게 가면은 여기서 스핀 슈즈 이렇게 클릭하 뜨고 세이브하고, 여기서 이렇게 클릭하면은 스핀 슈즈하면서 나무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일 단계 통과합니다. 튜토리얼 같은 느낌이에요. 이 단계부터는 이제 파쿠르를 실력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다. 일단 이거 가볍게 점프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 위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야 돼요. 나무 위로 점프하고 이쪽으로 계속 가다가, 아 그리고 이 게임 노래가 너무 좋은데 저작권 때문에 노래 들려주실 수, 들려드릴 수가 없네요 지금. 어디로 가야지? 아, 네, 어쨌든 노래를 듣고 싶으면 직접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장애물 이거 피해줘야 됩니다. 가볍게 이겨주시면 돼요. 그리고 컨트롤로 그냥 이기면 됩니다. 오, 저 죽겠다.
여기서 이렇게 하면 떨어지거든요. 떨어져서 아, 잠깐. 아, 이거 제 실수였습니다. 네, 일, 절대로 제가 못해주는 게 아닙니다. 아, 잠깐만, 여기서 피 깎이면 안 되는데. 얘랑 싸울 때 힘들어져요. 그리고 한, 한번 죽으면 이렇게 스핀짓주 게이지가 다 줄어요. 그래서 이게 좀 아쉽습니다. 물론 이기 쉬우니까. 그래서 제가 이걸 정성 루트대로 하고 있긴 한데 얘네를 다 건너뛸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근데 이제 정성 루트대로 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 바로 오른쪽 화살표 키 계속 눌러주면 됩니다. 거기서 세이브 포인트 찍어주고 다시 파쿠르를 하면 됩니다. 다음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고요. 올라가 계속 올라가다 보면은 여기 이런 게 있어요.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한번 가시면 또 세이브 포인트가 있거든요. 얘 꼭 찍어주셔야 되고요. 여기서 레드 바이저 한 마리 나옵니다. 이거 잡아줘요. 안 잡으면 귀찮게 하기 때문에. 참고로 저거 맞으면 아파요. 한번 죽을까요? 피, 피가 없으니까 어차피 회복 한번 해야 되는데. 얘 죽여야 여기서 이제 돌 같은 거 나오거든요. 이게 어려워요. 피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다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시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콜이 있어요, 여기. 여기서 얘랑 싸우시면 되는데 여기서 스핀 쓸게요. 어, 저 죽었는데. 아, 아, 이러면 또 레드바저랑 또 싸워야 되는데, 아. 콜 만나서 스핀 써서 끝내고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아주 이상한 사람이 하나 나오는데, 여기서 자신을 오키오라고 소개를 해요. 아마도 왠지 오키오의 초기 컨셉 아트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런 대사 같은 것들.
지금 우키보단 약간 훨씬 더 일본의 사무라이 풍이 더 많이 느껴집니다. 계속 가주시면 되고요. 이 단계가 끝납니다.